여러분들, 좀 전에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키우는 사마귀한테서 연가시가 나왔는데요. 어떻게 되었는지, 어떤 상황인지 함께 보시죠.
야, 뭐야 뭐야. 지금 자기 몸속에서 나온 연가시를 공격했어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제가 사육장에 이제 먹이를 주려고 열어봤는데, 와, 사마귀한테서, 넓적배 사마귀한테서 연가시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 연가시를 사마귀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설마 자기 먹이라고 착각하는 건가? 무슨 상황이지? 아, 진짜 이건 진짜 사마귀는 연가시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가 봐요, 진짜. 아. 아, 이제 다시 공격 안 하는 거 보니까 사마귀가 기력이 빠졌나 봐요. 이제 몸속에서 사마귀가, 사마귀 몸속에서 연가시가 나오니까 이제 많이 지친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고, 이 연가시는 제가 사육하는 개미한테 줘야겠어요. 이 연가시를 사마귀한테서 꺼낸 다음에 개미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개미한테 주는 이유는 지금 개미 굴 속에 보시면은 여기 개미가 꽉 차 있죠. 근데 여기 안에 자세히 보시면은 개미의 애벌레들이 있습니다. 개미 애벌레들에게 영양분을 이제 공급해 줘야 되는데 보통 이제 mealworm을 줘요. 그 대신 이제 연가시를 주면은 개미 애벌레들에게 사냥을 해서 줄 겁니다. 오, 막 공격한다. 처음 발견한 개미가 연가시를 공격했어요. 와, 지금 연가시를 개미에게 줘봤는데 연가시가 워낙에 질겨서 그런지, 와, 개미가 이제 공격을 해도 연가시가 이제 거의 상처가 안 나요. 자, 애벌레들에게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되는데 그냥 그 연가시 말고 이 mealworm 애벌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번데기를 했는데 이렇게 살짝 터트려서 주면은 이제 애벌레들에게 영양분을 공급할 겁니다.
개미들이 애벌레를 조금 건들더니 음, 사냥이 끝났나봐요. 개미의 애벌레들에게 영양분을 공급할 것입니다. 여기는 지금 젤리를 넣어놨는데 여기에 지금 젤리를 먹으려는 개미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하얀 게 전부 다 알과 애벌레예요. 여기에 개미들이 잔뜩 모여있는데 여왕개미가 이곳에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셨나요? 사마귀 몸속에서 나온 연가시를 서로 이제 싸우는가 싶더니 사마귀가 공격을 하더라고요. 이제 잡아 먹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먹이가 아닌 것을 감지하고는 이제 가만히 있더라고요. 와, 진짜 사마귀하고 연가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가 봐요. 어, <laughs> 어, <laughs> 장난 아니네요. 음. 네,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쌍큐!